안녕하세요, 욱스입니다. 코스피가 지금 백이십일 선 아래로 내려왔고 또 오일선으로도 데드크로스 이후에 완전 급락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또한 여기를 지탱도 못하고 더 내려왔기 때문에 어, 이천팔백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또한 주봉으로도 봤을 때도 백육십일 선을 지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좀 더 빠지는 이천팔백까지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진짜 빠진다면 설마 여기까지 내려오진 않겠지만 진짜 너무 빠진다 이천육백도 한번 볼 수도 있겠지만 당분간 이천칠백, 이천팔백까지는 우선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월봉으로도 네 개를 띄었기 때문에 하나의 음봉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뭐 내년 초까지도 좋은 장은 아니라고 대부분 뉴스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 이천칠백도 한번 열어보시고 안전하게 천천히 매수를, 분할 매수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연금저축펀드와 ISA 그리고 일반 계좌에도 추천해줄, 추천보다는 그래도 드-, 볼 수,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은 이티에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타이거 미국 테크 탑인데요. 미국 탑 텐입니다. 지금 일봉상으로도 많이 이십일, 육십일 선 아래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 기회라고 생각을 했고, 저는 좀 더 분할 매수로 접근했습니다. 미국 테크 탑은, 탭탑은 장기 투자용으로도 좋고, 애플과 우리나라, 아, 미, 미장에서 열 종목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시총 칠천구백억이기 때문에 들고 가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또 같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미국 나스닥 백, 지금은 뭐 역시나 똑같습니다. 바닥을 찍고 반등해주는 모습, 역시나 들고 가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인 미국 나스닥 백이고요. 어, 이차전지도 이 종목뿐만 아니라 여러 종목이 있습니다. 오늘은 완전 급락을 보였어요. 그래서 내일도 다섯 개를 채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우선 반을 매도를 했고요. 주봉으로는 다행히 이십일 선을 지켜줬지만 그래도 좀 한번 빠질 수도 있어서 그때 한번 다시 매수 기회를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차전지는 국내 이차전지이기 때문에, 어, 금일 이차전지 종목들이 많이 빠졌어요, 빠졌습니다. 그래서 ETF 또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상이 빠졌고요.
눈여겨보셨으면 좋겠고요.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이고요. 이건 미국 주식이기 때문에 역시나 똑같이 하락 후에 한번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서 매수 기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이거는 누구나 아는 워렌 버핏이 강력하게 추천하는 종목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건 꾸준히 들고 가셔야죠. 그래서 일봉상 육십일 선을 데드 크로스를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양, 음봉이 뜬다면 한번 들어가 보실 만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티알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배당금 분배금이 나옵니다. 분배금이 바로바로 내가 적립을 안 해도 알아서 하기 때문에 저는 코덱스로 지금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미국 말고 가장 좋, 중국에서도 좀 괜찮은 종목 중에 하나는 차이나 전기차인데요. 차이나 전기차는 가파르게 오르고 이제 다시 반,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 다시 내려가려고. 그래서 흐름상 당장 들어가는 것보다는 요즘 중국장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시다가 매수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티에프로 진짜 일, 가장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시총이 이조가 넘습니다. 그래서 한 조금 더 빠지면 좋지 않을까. 한 만 육천 원 아래로 좀 빠지면 좋겠어요. 차라리 여기를 한번 더 찍었으면 좋겠는데 만 오천 원. 다음으로 차이나 항생테크인데요. 항생테크는 워낙 밀렸기 때문에 뭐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 좀 들고 가셔도 좋지 않을까. 이제 바닥이지 않을까. 시작점에서도 많이 내렸습니다. 그리고 칠천 원. 칠천 원이면 커피 두 잔 값도, 커피 두 잔 값도 안 되기 때문에 라떼로 두 잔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쌍바닥을 이뤄서 다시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요. 월봉상으로 다음 달까지도, 어, 다음 달이 아니라 어, 차이나 항생테크는 네 개 다음에 음, 양봉을 띄웠기 때문에 다음 십일월은 양봉을 뜰 확률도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수익률이지만 뭐 역시나 ETF 같은 경우에는 장기 투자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바닥이지 않을까라고 살짝 해보면서 분할 매수, 지금 현재 미국 다섯 개, 차, 어, 중국 두 개 해가지고 한번 공부해 보시고 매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걸로 영상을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